노엘이가 어제 다른 사람한테 잘해준 거 하나 이야기해봐. 뭐 잘했는지.
응. 내가 형한테 로지 자동차를 잠깐 빌려줬어.
응. 어, 맞아. 루이지 자동차 노엘이가 잠깐 방에 들어간 사이에 형아가 좀 하고 싶어 하는 거를 알고 노엘이 건데 양보하고 빌려줬지. 그래서 형아가 좀 할 수 있게 하고 노엘이도 하고 싶었는데 좀 기다려줬잖아. 그치?
아닌데?
<laughs> 알았어. 노아는 어제
김시수.
뭘 친절하게 했어?
김시수에서 어떤 애가 공이 없었는데 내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걔한테 엄청나게 뭔가 킥을 해가지고 걔가 다 맞을 수 있게 그걸 걔가 썼어.
응. 응. 그래? 공이 필요했는데 공이 없는 친구한테
나 우유 다 먹었으니까 이거 따를게.
공을 패스해줬어? 잘했어.
킥으로.
응.
나는 누구?
사람.
아빠는 뭘 잘해줬을까? 아빠는 운전을 하고 오는데 앞에 차가 꼭 들어와야 되는데 못 들어오고 있는 차가 있어서 양보해줬어.
아빠 아주 동그랗게 나왔어.
거품이 다
응.
하나도 보여줘.
아니, 모양이.
터졌어. 자, 도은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나도 모르는 것 같아.
근데 뽕 터져버렸어, 거품이.
진짜 완전 동글동글 땡글땡글 됐어.
냉장고에 잘 넣으세요.
근데 두 날만 했어. 근데 두 날만 동그랬어.
너의 눈은 별로 안 동그랗네. 이렇게 돼 있어. 사람들 좀
그럼 뚜껑. 콜라 뚜껑만 해.
콜라 뚜껑.
콜라 뚜껑만큼 동그랬어.
그래서 아빠는 차가 들어올 수 있게 양보해줬어.
아, 너무 작네.
집,
집.
헉!
집,
집.
집!
중.
중.
중!
중간 목소리로. 왜 중간 목소리?
자, 오늘 짧으니까 집중해서 듣자. 알았지? 그리고 퀴즈에서 못 맞히면은 꿀밤이야.
예, 소리
알았지? 기도손.
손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고 또 숙제도 미리 하고 해야 할 일을 미리 하고 또 즐거운 남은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님 오늘 하루도 즐겁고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응.
기도 시간에 기도 시간에 동계 일어나.
우유 먹고 있잖아. 꿀밤이라고 했잖아.
응. 그럼 앉아. 질문 대답 잘 하고 집중해야 돼. 집,
집!
집.
중.
중.
야!
중간 목소리로 잘해야 돼.
응.
알아. 그걸 누가 몰라.
시편 110편 여호와께서 나의 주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원수들을 너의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여호와께서 권능의 지팡이를 시온에서부터 널리 보내시니 주께서 주의 원수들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주의 백성이 스스로 원하여 주의 권능의 날에 참여할 것입니다. 거룩하고 위엄있게 단장한 새벽에 맺히는 이슬처럼 신선한 청년들이 주님께 나올 것입니다. 여호와는 맹세하시고 자기 마음을 바꾸시지 않을 것입니다. 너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멜기세덱의 계통에 속하는 제사장이다. 주는 여호와의 오른편에 계시며 주께서 노하시는 날에 모든 왕들을 쳐부술 것입니다. 주는 세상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죽은 자의 시체를 높이 쌓으시며 온 땅의 지배자들을 쳐부술 것입니다. 주는 길 옆에 있는 시냇물을 마실 것이며 머리를 높이 드시고 계속 승리하실 것입니다. 누가 승리합니까?
하나님, 주님, 주님.
나 우유 마시고 싶어. 하나님, 주님, my superhero.
맞아.
하나님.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은?
My 예수 in the shoe.
자랑하는 사람,
자랑하는 사람.
그리고
거짓말하는 사람,
욕을 진짜 많이 하는 사람.
아니, 자랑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보다
거만한 사람?
우상.
다른 걸 더 사랑, 좋아하는 사람,
그 막 우유나 축구나 선풍기나
토끼나
맞아.
그리고 또 축구화나 축구복이나 축구 양말이나 축구 바지나 축구 츠츠.
말씀이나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는 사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을 나쁘게 말하는 사람.
<laughs>
다른 사람을 속상하게 하려고 말하는 사람.
나 아니야. 난 어제 진짜 많이 양보했어.
지금 그래서 항상 그걸 잘 생각해. 알았지? 기도손?
뭐야? 벌써 끝났어?
짧았지? 기도손. 기도할 때 또 장난치거나 그러면 꿀밤입니다. 아빠 노엘이, 아빠 노엘이, 그 다음 형아, 이렇게 이 순서로.
왜 좀 치워놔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항상 승리하시고 주님께만 모든 것이 주님께 달려있음을 저희가 잊지 않게 해주시고 저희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저희가 이루어 나가는 것을 잊지 않고 항상 겸손하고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노엘이
고추 보여.
기도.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엘이.
저희는 아직 어린데 오늘 말씀 진짜 적고 바로 끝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 다음 노아.
<laughs> 다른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승리하시고 길 옆에 있는 시냇물을 마셔도 숨고시고 무엇 누구든지 승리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빠 나 아직.